안녕하세요. 찬드라 여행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경상북도 포항시에 있는 포항운하와 포항송도해수욕장 일부를 둘러본 영상입니다. 우리는 형산강 하류에 있는 포항운하관에서 출발하여 수변길을 따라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죽도시장 방향으로 출발합니다. 먼저 삼 층 홍보관을 둘러보고 옥상 전망대로 올라갑니다. 옥상층에는 포항역사 사진전을 하고 있고요. 우리는 밖으로 나갑니다. 밖에는 쉼터도 잘 마련되어 있네요. 이쪽은 우리가 주차해 놓은 주차장 쪽이고요. 강 건너 건물들은 포항제철입니다. 형산강 하류 쪽 넓은 고수부지에는 운동시설도 있고 좀 더 위에는 마리나 시설도 보입니다. 옥상 전망대에서 데크길이 운하의 수변으로 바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이 길을 따라 수변으로 내려갑니다. 수변길의 오른편에는 억새 숲길도 있습니다. 운하 위를 가로지르는 보행교가 가끔씩 나오는데 다리 이름을 재미있게 지었네요. 가는 길 곳곳에 조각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리 아래에도 쉼터가 잘 조성되어 있네요.
오른편 수변길은 여기서 끝나고 도로와 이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리를 건너서 왼편으로 갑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도 되지만 우리는 다리 아래를 통과하여 죽도시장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죽도시장 바로 앞에 곡선형으로 되어 있는 다리가 있는데 다리 이름이 웃절랑교이네요. 다리 위에 올라가서 운하의 끝부분을 바라봅니다. 양쪽으로 많은 배가 정박되어 있네요. 우리는 죽도시장을 한 바퀴 대충 둘러봅니다. 죽도시장은 동해안에서는 최대 규모의 전통시장이라고 합니다. 돌아갈 때에는 올 때와 반대편 수변길을 따라 올라갑니다. 날씨가 좋을 때에는 여기에서 수상보트도 대여하나 보네요.
이제 운하관이 있는 출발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운하관에서 포항송도 해수욕장 쪽으로 가기 위하여 형산강 하류 쪽으로 갑니다. 가다가 둑길에서 오른편 고수부지 쪽으로 내려갑니다. 마리나 계류장이 있는데 배는 보이지 않네요. 육지에 올라와 있는 배가 몇 척이 보이기는 합니다. 소나무 숲 옆길을 돌아가니 해수욕장이 나오고요. 천문대처럼 생긴 유리 건물이 나오네요. 입구로 들어가니 안내원이 신발을 갈아 신고 올라가 보라고 합니다. 안쪽은 두 개 층으로 되어 있네요. 안에서 해수욕장과 바다 쪽을 바라봅니다. 전망대에서 내려와 밖에서 해수욕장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해변으로 가까이 가서 시원한 파도 소리를 들어봅니다. 이제 우리는 둑길을 따라 운하관 쪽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운하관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